자, 오늘 고객님 차량 이제 출고만 앞두고 있는데 지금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네네네.
이 점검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엔진오일도 갈아드렸고, 타이어도 원래는 뒤쪽에 편마모가 한쪽에 있어가지고 갈아드리려고 리포트에 올렸는데 이제 양쪽 다 일단 교체를 했어요.
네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운전을 해봤더니 지금 상태 아주 좋고요. 중고 타이어지만 좋은 걸로 해드렸습니다. 제일 좋은 걸로 해드렸고, 이제 요 키는 두 벌 여기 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고객님 차가 됐다는 증거입니다.
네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 해피카에 오셔서 진행을 해보셨는데 오늘 지금 어떠셨는지.
네, 일단은 너무 그냥 깔끔하게 일처리가 돼서 일단은 그거 기분 너무 좋고요. 좋은 차 또 소개해줘서 좋고, 원래는 이제 제가 사업 부도 이후에 차도 필요하고 영업도 해야 돼서 알아보던 중에 타사에서 거절도 받았고, 또 타사에 또 했더니 뭐 십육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금리가 나왔는데 그래도 한 사 퍼센트 이상 내려서 십이 점 오 퍼센트에 그래도 해주고, 또 제가 좀 영업할 수 있게 여유 자금도 조금 더 마련이 돼서 아주 이제 일할 수 있는 또 발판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길 너무 잘했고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꼭 소개를 해주고 싶은 그런 데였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제가 강추드리니까 믿고 오셔서 밥도 사주시니까 밥도 먹지 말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와서 밥도 같이 드시고 또 기회가 된다면 뭐 술도 사주신다고 하니까 또 술 먹으러도 한번 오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이 차 또 생겼으니까 아까 이걸로 발판으로 돈 많이 벌어서 또 제가 대표님 차도 좀 많이 팔아드리고 소개도 많이 해드리고 할 생각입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아, 정말 말씀도 감사하고 오늘 좋은 차량이니까 가가지고 잘 타시고, 네, 또 이제 정상 신용 되셔서 더 좋은 차로 한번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Then it's your chance to be Hey kid, don't ever.
반갑습니다.
네.
네, 명함이고요.
예.
저는 오늘 고객님 진행 도와드릴 이 팀장이고요.
네네.
신용 상태가 지금 왜 어떠다가 이렇게 좀 안 좋아졌는지 말씀.
제가 지금 건설업을 했었어요.
아, 건설업 사업하셨구나.
건설업을 했는데, 네네. 그런데 이제 뭐 코로나 여파도 있고, 뭐 <clears throat> 은행에서 이제 금융권에서 뭐 대출을 막고 이런 피에프 금융 뭐 이런저런 관계로 인해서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네. 네. 아, 지금 고객님 신용은 저신용, 네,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네.
저신용이 맞으시고요. 지금 고객님 신용 점수대에서는 원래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보통 저희가 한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금리로 나와, 나오세요.
음, 네네네.
보통은.
네네.
근데 지금 저희가 어, 저희 협약된 캐피탈사를 이용해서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지금 할부 이율을 맞춰놓은 상태고요.
네. 아, 네네.
네, 지금 차량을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객님이 조금 여유 자금이 조금 많이 필요하시다고 해서 고객님도 마음에 드시고 저희도 드려도 괜찮을 만한 차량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
네네. 네네. 네네.
다 시운전도 할 거고, 네, 이제 하-, 리포트로 다 떠서 하부까지 다 점검하고 출고할 거니까 뭐 차량은 좋은 차량으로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매장으로 이동해서 저랑 차량을 몇 대 한번 보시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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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같이 보실 차량이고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이십이 년형 가스 엘피지 모델이에요.
네네네.
상품화가 지금 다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좀 차가 어떤지 한번 보시겠는데, 어, 차를 확인하실 때 일단 본넷 위에 이제 큰 데미지가 있는지부터 봐야겠죠.
음,
지금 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어 보여요.
네네.
뭐 깨끗하고 광택도 잘 나 있고 유리도 엄청 깨끗하고, 또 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 기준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옆면도 쭉 보실 텐데 옆면 도장면 어떠세요?
음, 깨끗하네요.
네, 깨끗하시죠?
네네.
옆면은 요 각도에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요렇게 보시면 문콕이나 이런 걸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음, 네네.
지금 전혀 없죠? 요렇게 요 현대 마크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리고요.
어, 아, 네네.
대신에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은 없어요.
음,
자동으로 열리는 버튼 하나로 열리는 기능은 있지만, 그리고 이제 엘피지 모델이 옛날 그랜저 아이지는 여기 이렇게 좀 공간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엘피지 통이 있어서.
네네네.
근데 요거는 밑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 뭐 고객님이 뭐 가족과 함께 타시는 용도는 아니고 혼자 타시는 용도시니까 크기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문제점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네.
네, 외관은 보시다시피 지금 너무 깨끗한 차량이고, 그러니까 지금 차량 외관이 마음에 드시면 같이 내부에 타셔가지고 차량 뭐 시동도 걸어보고 상태, 전반적인 상태를 한번 볼게요.
네네.
어, 그냥 타보시죠.
네네. 네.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네네.
차량 지금 보시면은 일단 제일 먼저 뭐 대시보드나 이런 데 큰 상처 있는지, 사용감, 전반적인 사용감, 뭐 시트의 사용감이라든가 뭐 훌륭한 상태인 것 같아요.
음, 네네.
키로수는 조금 연식 대비 많은 건 사실인데 지금 사용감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네.
연식이 얼마 안 돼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뭐 핸들로 올라오는 뭐 불쾌한 뭐 그런 건 없어요.
음, 네네.
네. 알피엠도 지금 한 칠백 알피엠, 팔백 알피엠 그 사이에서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알피엠은 지금 상태는 전반적인 엔진이나 미션이나 뭐 나가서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뭐 지금 느껴지는 거는 그렇게 뭐 특별하게 나쁜 부분은 없다.
네.
뭐 차량은 그냥 기본적인 옵션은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타시는데 불편한 건 없으실 거예요. 이거 열선 뭐 다 있고, 이 차량을 갖고 저희가 한번 외부로 나가서 운전도 해보고 하부 한번 리프트 떠서 보고 엔진오일도 뭐 교환, 이, 차, 이 차량으로 결정을 해주시면 엔진오일도 교환도 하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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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 우리가 요 램프 내려오면서 지금 요철도 넘어보고 했는데 하부는 뭐 너무 정상이에요.
네네. 음, 소리도 안 나네.
네, 소리가 없고 뭐 찌그덕거리거나 뭐 이런 소리 없고, 일단은 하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차는 달려보면서 이제 엔진이나 뭐 변속이 잘 되는지 뭐 핸들 쏠림이나 이런 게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네. 네.
제가 한 그래도 지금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쭉 밟아봤다가 지금 브레이킹 해봤거든요.
네.
근데 뭐 핸들 쏠림이나 이런 것도 없고, 그 변속할 때 뭐 튕김이나 뭐 이런 그런 현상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카센터로 이동해서 하부 점검해보고, 어, 고객님 하부 점검해서 뭐 이상한 사항이 없으면 이 차량으로 계약을 진행을 해드릴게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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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럼 이동하겠습니다.
네.
해피카 화이팅!
화이팅!